여러분, 중국이 세계를 흔들겠다며 내놓은 초대형 프로젝트 일대일로 화려한 출발과 달리 지금은 빚더미에 앉은 나라들의 신음소리가 들려옵니다. 대표적으로 스리랑카. 중국 돈으로 항구를 지었지만 수익이 안 나자 결국 중국의 99년 임대를 내줘야 했습니다. 잠비아는 대규모 인프라 건설 후 외채가 폭증해 IMF의 구조를 요청했고, 라오스 역시 철도 프로젝트 때문에 국가 예산 상당 부분이 빚 상환으로 묶였습니다. 중국은 세계를 잇겠다고 했지만 결과적으로 많은 나라가 빚의 덫에 걸린 겁니다. 물론 일부 국가는 인프라 개선 효과를 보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달콤하지만 위험한 거래였죠. 정리하면 일대일로는 성공적이지 못했고 그 결과 빚더미에 빠진 국가들이 생겼다. 이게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교훈입니다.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